반갑습니다. 차설입니다. <laughs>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생일로 보는 상대방 설득하기인데요. 만세력을 넣어서 그 생일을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십성이라는 게 나와요. 십성이라고 하는 거는 뭐 식상, 재성, 관성, 비견겁재, 인성 이런 거를 나타내는데 10가지 종류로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이렇게 이 위치에서 이 위치가 조금 중첩됐다, 그러니까 중복됐다. 이 십성이 좀 중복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게 좀 70%로 해서 영향력이 굉장히 좀 크지만 여기에 있는 것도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이면은 굉장히 좀 쏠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상으로 놓여 있는 건 식신상관을 말을 하는 건데요. 식신상관은 밖으로 아웃풋을 한다는 건데 이런 분들은요, 자존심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좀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욕심이 굉장히, 인정 욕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은요, 포인트는요, 칭찬을 해주면 좋아요. 무조건 잘했다, 잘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상대방을 설득하는 업무에 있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자녀를 설득을 해야 된다. <laughs> 공부를 시키게 하거나 그럴 경우에는요, 이게 좀 많은 사람들은 칭찬을 좀 많이 해줘야 되고 <laughs> 질투가 많죠. 예, 물론 여기 겁재도 질투가 굉장히 많은데 이 사람들은 질투 굉장히 많아서 이가 최고고 정말 참 인정을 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 인정을 해주면은 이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요. 자기가 최고여야 돼요. 1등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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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반대로 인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거는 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인과 편인이 있는데 이게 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많으신 분들은요, 설득이 좀 어렵습니다. <laughs> 이분들이 설득이 제일 어려워요. 왜냐면요, 이분들은요, 끝까지 다 듣고 속으로, 특히 편인인 사람들은요, 그거 아닌데? 틀렸는데? 내가 아는 건 그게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인은요, 그래도 조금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편이긴 하지만 편인은 좀 삐딱하게 바라봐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설득을 한다기보다는요, 진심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라. 진심을 다해서 하고, 거짓말이나 이런 걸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또 이 편인격이신 분들은요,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면, 자기가 굉장히 똑똑한 줄 알아요. 내가 굉장히 제일 똑똑해. 똑똑해 라고 해서 자기가 자기만의 그 데이터를 막 분석을 해서 그 데이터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 편인격들은요, 생각보다 사이비에 많이 <laughs> 빠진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 재성. 재성은 이제 정재와 편재를 말하는 건데요. 이 재성이 많다라는 거는 돈, 그러니까 항상 바쁘다는 거거든요. 바쁘고 호기심이 많고 굉장히 사람들한테 어떤 목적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사람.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재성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유 없이 그냥 우리 차 한잔 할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요, 이 사람들은요, 왜? 어떤 목적에 있어서 움직이질 않아요. 잴 수 있으면은. 왜냐하면 내가 어떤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내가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항상 바쁘기 때문에 진짜 좋은 아이디어 있어. 거기 가면 너무 좋아. 이렇게 과하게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이제 다 알아요. 눈치가 굉장히 빠릅니다. 무재성. 야, 무재성이신 분들, 이 밑에 이렇게 한자가 있으면 이제 지장간이라고 하는데, 이 지장간에도 재성이 없다고 한다면요, 눈치가 아예 없습니다. 예, 눈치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는 무슨 설득을 하려고 해도 잘 듣질 않아요. 왜냐면 자기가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또 무재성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유, 우리 집 고양이가 <laughs> 똑똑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말해주시면 안 돼요. 그냥 쉽게 쉽게 말해주고, 그리고 원래 조금 눈치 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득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관성이 있으신 분들은요, 이분들은 어찌됐든 좀 어디에 이제 항상 억압되어 있고 내가 구속을 받거나 좀 눈치를 많이 보면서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억압되어 있는 형광이잖아요. 정관, 편관. 이 정관은 좀 약간 내가 올바르게 행동을 하려고 하고 내가 좀 약간 딱 그런 부분이 있는데, 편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정관은 말하자면은 뭐 경찰 쪽이라고 한다면은 편관은 뭐 군인? 좀 느낌이 오시나요? 경찰이긴 한데 좀 편한 쪽 경찰이고, 편관은 조금 힘들어요. 전쟁도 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약간 항상 텐션이 있는 분들이라서 이분들한테는요, 이분들이 가지지 못하는 그런 부분을 감정적으로 애교를 부리거나 감정적으로 호소를 하게 되면은 쉽게 설득이 당할 수가 있고, 이분들은 생각보다 논리 부분을 따지진 않아요. 근데 이 무관이신 분들은 규칙이 없어요. 규칙이 없기 때문에 그냥 데이터로 꼭 보여주셔야 돼요. 뭐 신문 자료랄지 어떠한 논문 자료랄지 이런 걸로만 보여줘야지 이 사람들 믿는 성향이 좀 강합니다. 겁재. 겁재가 있는 분들은요, 굉장히 승부욕이 굉장히 강해요. 이 사람들 비견이 없고 겁재만 있는 사람들한테는요, 성질을 건드리면 안 돼요. <laughs> 보이지 않는 은장도를 <laughs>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복수심도 굉장히 좀 강하거든요. 두고 봐라. 티를 내진 않아요. 속으로 두고 봐. 내가 어떻게든 너보다 성공하고 말 거야. 네 거를 차지할 거야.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겁재 있는 사람들은요, 너한테 좋아. 너한테 이득이 돼. 너한테 굉장히 좋아. 라고 얘기를 해야지만 잘 통합니다. 너한테 유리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가 조금이라도 먹을 거가 생겼다고 생각을 하면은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비견만 있는 사람들은요, 비견이라고 하는 거는 어깨를 같이 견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네 거랑 내 거랑 같아. 그래서 같은 사업을 하더라도 나 50%, 너 50% 우리 같이 나눠 먹자. 그래서 여기에 비견이 있거나 하여튼 여기에 비견이 이렇게 쭉 있는 사람들은 잘 나눠요. 그 대신에 겁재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비견이 없고 겁재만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다 내 거야 하면은 90%는 내 거고 10%는 네 거야. 근데 이 10%도 내 건데 원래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굉장히 많고 이 사람들한테는 너한테 유리하다 이렇게 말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생년월일로 십성을 가지고 설득하는 방법을 좀 찍어봤습니다. 굉장히 좀 간단하게 적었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다 잘 될 운명이십니다.